한층 높아진 하늘과 선선해진 바람이 상쾌한 가을날. 풀밭에 아이들이 모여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는가 싶더니 한 곳에서는 한바탕 신나는 거리 마임극이 한창입니다. 올해로 25회를 맞는 다산문화제가 열리는 현장의 모습인데요. 남양주 곳곳 화제 현장을 찾아 나서는 핫이슈 남양주. 이번 시간은 제25회 다산문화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다채로운 문화체험은 물론이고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발자취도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조선을 대표하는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 정약용 선생님이 물 좋고 공기 좋은 남양주 출신인 것을 모르는 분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지난 1986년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위민정신을 계승하고자 시작한 다산문화제는 20여 년간 매년 진행되어 온 남양주의 대표 축제일 뿐 아니라 경기도 지역을 대표하는 전통 문화축제이기도 한데요. 다산 사상 강연회가 열리는 것은 물론이고 모든 시민이 함께 어울려 다양한 문화 행사를 체험할 수 있어 많은 이들에게 변하지 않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산문화제 시작에 앞서 이렇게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함께 모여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 예를 차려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전통을 잊지 않고 소중히 여기는 남양주의 정신이 고스란히 보여지는 듯합니다. 같은 시각 다산유적지에서는 문예대회와 사생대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싱그러운 풀밭에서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스케치북에 그리고 원고지에 옮기는 아이들의 모습 멋지지 않나요? 그림과 글, 그리고 기술 분야까지 모두 섭렵했던 다산 선생의 정신을 기리는 축제이니만큼 가지각색 볼거리 체험거리가 넘쳐났습니다. 싱그러운 자연 안에서 맘껏 뛰어놀며 지낸 오늘 이 시간, 아이들의 마음속에 즐거운 추억으로 남겨지겠죠. 다산 유적지를 떠들썩하게 만든 주인공은 다름 아닌 취타대. 흥겨운 우리 가락을 연주하며 어사행렬 퍼포먼스를 펼쳤는데요. 취타대뿐 아니라 정악대 공연도 준비되어 평소에 접할 기회가 적었던 우리나라 전통음악을 실컷 듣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정규 행사 외에도 다산 유적지에는 다채로운 부스가 마련되었는데요. 특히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좋았습니다. 전통끈 공예부터 클레이 체험, 탁본 체험, 전통 풀 체험장까지 부스마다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로 각종 체험을 즐기는 아이들의 모습이 즐거워 보입니다. 그중 이색적인 부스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이제는 들을 수 없는 추억의 소리, 다듬이질 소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아련한 추억으로, 아이들에게는 신기한 볼거리로 지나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실학박물관에서는 다산 선생의 정치와 철학, 문학과 지리학 등 다양한 분야별 사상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펼치는 다산 학술 논문 포럼이 진행되었는데요. 다산 선생의 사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그 가르침을 계승하고자 하는 이들의 진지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대상 시상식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해 맞이 않고 58만 시민과 함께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3일 동안 이어진 다산문화제의 마무리는 바로 다산 대상 시상식. 다양한 분야별로 그 공적을 가려 시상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 훌륭한 공무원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리고 다산 정약용 선생의 정신과 가르침을 현직에서 현장에서 좀 더 잘 실천할 수 있는 공무원으로 계속해서 정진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뜻깊은 상을 받은 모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백성만을 생각했던 다산 정약용. 지혜롭고 아름다운 조상의 유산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멋진 도시 남양주. 그 모두가 행복했던 제25회 다산문화제를 마무리하며 앞으로도 모두가 행복한 남양주를 위해 꾸준히 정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